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일단 문제를 풀어보면 오늘은 무슨 문제를 풀 거냐면요. 음 일단 단순 반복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중 반복문까지 너, 넘어갈 수 있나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일단 이번에는 반복문이 음, 메인이에요. 그래서 일단 열 개의 수가 입력되고 열 개의 수 중에서 올 배수를 하나만 출력하는 거예요. 만약 올 배수가 없다면 영을 출력하는 거고요. 그래가지고 A는 넌 받아야겠죠? 열 개의 수 받는데 A는 input 점 split을 하면 요거는 리스트로 받게 돼요. 리스트가 뭐냐면요. 일단 이런 거예요. 뭐 이런 거를 리스트라고 해요. 이렇게 대괄호 쳐져 있는 거예요. 일단 리스트로 받았어요. 리스트로 받으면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b는 영. 그래서 이번에 아까 쓴 for i in range, 요게 파이썬에서 뭐 repeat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열 번을 해야 되죠. 열 개를 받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번에 음, A에서 i 번째 숫자는 이거 int로 바꿔주는 거죠. 그 다음에는 만약에 A, I 나누기 오는 영이라면 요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print b를 하면 딱 되는 거죠. 숫자 열 개 입력 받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면 앞, 가장 뒤에 있는 올 배수인 이거를 프린트 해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일단 factorial이 뭔지 아직 안 배우셨, 배우셨을 수도 있지만 일단 factorial이 뭔지 설명하겠습니다. Factorial은 다음과 같이 정의돼요. 만약 n factorial은 n 곱하기 n 빼기 일 곱하기 n 빼기 이 곱하기 점점점 해가지고 끝까지 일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 factorial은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인 백이십인 거죠. 그래가지고 n이 입력되면 n factorial을 값을 출력하시오. 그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a는 input, int로 또 바꿔줘야 되죠. 그래서 여기서 a는 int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c는 뭐 b는 일이라고 합시다. 여기에서 b나 c나 그거는 자기 마음대로 이름을 정하시면 돼요. For i in range 해서 일, a 더하기 일. 여기서 왜 a 더하기 일을 하시는지 아세요? 왜냐면 여기서 a 더하기 뒤에 있는 숫자는 음, 뒤에 있는 숫자까지가 아니라 뒤에 있는 숫자 이전까지예요. 그래가지고 일하고 a 하면 일에서 a를 한 칸 전까지, 그래서 일에서 a 마이너스 일까지를 해가지고 뒤에 a 더하기 일을 붙여야지 일에서 a까지가 돼요. 저기에서 c는 c a, b는 b 곱하기 뭐 i를 하면 되죠. 가지고 이제 print c, print b. 그래서 내용은 c나 b나 아무거나 하면 됩니다. 그래서 i in을 안 적었네요. in을 안 적으면 이렇게 렉이 걸려요. 그래서 여기로 한번 프린트 해보면 뭐 음, 이거 factorial을 한번 구해볼게요. 근데 여기서 딱 안 되죠. 그럼 이게 왜 그런 건지 한번 살펴봐야겠어요. 아니면 이게 그냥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였어요. 그러면 좀 더 짧은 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못된 게 없다면 이게 오래 걸리는 거거든요. 십 factorial 잘 구해지네요. 그러면 그 수는 factorial을 구하기는 좀 너무 컸어요. 이제 그 다음 문제를 한번 봅시다. 일단 다섯 개의 정수들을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여라. 이 프로그램도 아까랑 되게 유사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어떻게 되냐면요. 숫자가 이렇게 입력돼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요거는 split을 쓸 수 없고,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split을 쓸 수 없고 append를 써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a는 a는 list라는 걸 이건 딱 정해주는 거군요. 그다음에 for i in range 그래서 요거를 하면 요 다섯 번 반복하는 거니까 다섯 번을 하고요. 그 다음에 b는 int b input, 이건 딱 하나만 받는 거죠. 근데 여기 다섯 번 반복하는 건데 그럼 여기서 a append, 그럼 a a라는 리스트에 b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하면 print x a, 여기서는 print min b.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프로그램이 끝인데요. 이제 다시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뭐 이거 이거 음 이게 왜 안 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음 b는 이걸로 했죠. a는 append 안에 a 안에 b를 넣으라고도 했고 여기에 b가 리스트가 아니어서 그렇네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여기서 또 이렇게 할 필요도 없었죠. 그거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int 여기 또 안 된다 하네요. b는 int input, 이게 맞거든요. 근데 왜 안 되는 건지 한번 봅시다. 음... 왜 안 되는 건지는 제가 나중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요거는 뭐 아마도 잘못된 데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뭔지를 찾아야 돼요, 일단. 어... 그래서 일단 다시 이걸 해볼게요. 이렇게 디버깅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됐네요. 일, 이, 삼, 사, 오. 아, 아까 제가 왜 안 됐던 거냐면요. 제가 append를 썼잖아요. 일, 이, 삼, 사, 오 하면 오하고 일 입력이 잘 되네요. 이제 그 다음 문제를 한번 보기 전에 이, 그러면 그 다음 문제는 다음 강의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